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선에 있는 우니메이카 캠핑장에 왔습니다.
너무 더워요.
너무 뜨거워서 일단 얼른 타프부터 치고 다시 인사를 드릴게요. 일단 타프를 치고 좀 시원하게 쉬려고 좀 앉아봤습니다. 저희 뒤로 보시면 저기 강이 하나 흐르고 있는데요. 어제 폭우가 많이 내리는 바람에 지금 물소리가 엄청나게 커지고 수량이 너무 많아서 완전 흙탕물이 돼 있는 상태라 막 예쁘지는 않은데 그래도 봐줄만 합니다. <laughs> 뷰가 가로막고 있어서 뭔가 답답한 느낌이 들 것 같은데 예뻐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너무 더우니까 좀만 쉬다가 피칭을 다시 준비해 볼게요.
넣어야 돼.
진짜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정신이 없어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보려고 합니다.
언제 피칭하지? 그 애기도 왔네.
<laughs>
난 안으로.
지금 날씨는 이십구 도, 남은 배터리는 칠십오 퍼센트고요. 현재 시간은 세 시 구 분입니다. 내일 아침에 텐트 철수할 때까지 계속 에어컨을 켜놓을 상태고 오토로 이십이 도에 맞춰서 한번 생활을 해보겠습니다. 배터리가 얼마나 남을지 한번 볼게요.
지하전 실내는
우니메이카라는 브랜드는 사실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잘 알고 있죠. 그치? 여기 캠핑장에 대해서 한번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이트가 어떻게 배치되어 있고 어디가 제일 좋을 것 같은지, 그리고 개수대 위치나 화장실은 어떤 모습인지 궁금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여기는 저희가 지금 현재 묵고 있는 칠백일 번 혹은 에이 일 번 사이트입니다. 가장 입구 쪽에 위치해 있는데 다른 사이트들을 위해서 제일 가장 큰 사이즈를 자랑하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타프 하나 펼치고 텐트 하나를 옆에다가 더 펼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칠백이 번.
칠백이 번.
그냥 무난하지?
어, 바로 앞에 절벽, 그러니까 절벽은 다 있는데
응. 근데 여기 괜찮아.
왜? 어떤 점이?
앞에 가리는 게 없잖아.
아,
비가 오네.
<laughs> 오, 좋아, 우산. 한번 우산 들고 가봐. 크게 한번 보여주게. 사이트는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좀 더 큰 느낌이에요. 텐트 한 중형 텐트 세 개는 넉넉하게 칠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고, 탑, 타프도 큰 사이즈는 충분히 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대부분의 사이트가 사이즈가 다 비슷하고요.
여기 칠백삼 번.
칠백삼 번.
여기는 조금 별로예요. 물놀이 주의구역이 사진에 자꾸 나와요.
아, <laughs> 그러네.
저는 싫어요.
가볼까? 여기 물놀이 주의구역이라는 표지판이 바로 앞에 있어서 약간의 시야를 가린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여기도 별로예요. 왜냐? 여기 저 구조함이 있어요.
아,
전 저런 거 보이는 걸 싫어해서 여기도 별로예요.
음.
<laughs>
칠백오 번 인기가 많아?
음.
왜?
아무것도 가리는 view가 없고 완전 절벽 가운데고, 그리고 바로 앞에가 화장실이랑 개수대야.
아, 아, 이렇게. 아,
여기가 인기가 조금 많아. 칠백오 번.
여기가 절벽이 있고 바로 맞은편에 화장실이 있다. 그래서 인기가 많아. 음. 그걸 몰랐네.
칠백육 번.
칠백육 번.
여기도 뭘 가리죠? 안 가리는 것 같아.
음, 맞아. 그리고 칠백육 번하고 칠백칠 번은 똑같고, 아, 칠백팔 번 캠핑하시는 분이 계셔서 따로 찍진 않겠습니다.
응.
여기도 사이트야?
응.
저기도?
응.
아, 칠백구 번 사이트가 있고 다 비슷한 것 같아. 일 번하고 오 번, 일, 이, 오, 칠만 좀 특징이 있고 나머지는 똑같은데? 여기도 되게 넓다. 근데 일 번하고 구 번이 제일, 제일 넓구나.
응. 응.
이 정도면은 뭐 대형 텐트 두 개는 쳐도 너끈할 것 같은데? 이것도 사이트야?
어.
아,
이게 화장실일걸? 그리고 이 위에 올라가서 놀 수 있어.
그러니까 텐트를,
이렇게 이게 여기 사이트, 이게.
아, 이걸, 이거 사이트, 그러니까 여기, 여기 동시에?
사이트고 이 위에도 쓸 수 있어. 응.
와, 한번 올라가 보자. 또 이렇게 되는구나. 신기하다.
오.
음, 여기다 작은 텐트를 치고 잘 수 있다는 거잖아.
응, 그냥 놀지 않을까? 잠자기보다는.
그러겠지. 근데 애들은, 아, 애들 위험하겠다. 안 되겠다.
응, 안 돼. 멋있잖아.
음, 그러니까 의자 놓고.
응.
그러네. 좋다. 내려갈 때는 경사가 엄청 가팔라서 애기들은 어르, 어른들이 동반을 해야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상당히 위험할 것 같습니다. 이, 여기가 십일 번, 저 반대편이 십 번. 그래서 여기가 사이트가 이렇게 있고 엄청 크다, 사이트. 이 정도면은 트레일러가 와도 되겠는데?
근데, 근데 앞에 텐트가 있다고 생각하면 view는 없죠.
음. 그치. 근데
대신에 그래서 이거를 만들었댔어, 사장님이.
아, 이 절벽뷰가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어. 어, 배려.
아, 우와, 짱이다. 근데 계단이 올라가야 한다는 게 약간의 단점. 약간.
응.
그래도 이것만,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올 것 같은데?
응. 사이트가 좁지도 않아, 그렇다고.
그러니까.
제일 인기가 많은 게 칠백오 번. 이유는 절벽이 깔끔하게 보이고 시야를 가리는 게 없고, 화장실, 어, 화장실도 엄청 가깝고. 화장실 한번 가볼까? 일부터 사. 나머지 다섯 개는 저쪽에 있고, 아까 칠백십, 칠백십일 계단이 있는 사이트는 각 거기에 개별로.
개별로. 좋네. 화장실도 코앞이네.
어, 딱, 딱 들어오는데 편백나무 냄새가 강하게 나네.
음. 여기는 열쇠로 있고 저희는 저희 거 사용 중이라서 문을 열어놨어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불 켜고 이쪽에 외투랑 갈아입을 옷 넣을 수 있는 게 충분히 칸이 있고 드라이기도 아예 있어요.
우와. 그러니까 새 거네. 이천 와트급이네.
음.
새 거다. 좋은 거다.
그리고
휴지 여분의 휴지 있고, 슬리퍼도 여분 슬리퍼 있고, 신발을 갈아 신고 들어가.
음. 그리고 신발을 갈아 신고 들어가. 안 들어가. <laughs> 그다음에 세면대 있고
음, 세면대가 이렇게 있고, 샤워 부스가 바로 옆에.
샤워. 그리고 이거 안 했네. 이렇게 쓸 수도 있어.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샤워 부스인 줄 알았는데 여기구나.
엄청 섬세하게 다 잘 해놓으셨어.
음. 음, 여기가 변기.
찍을 건데 왜 들어왔어? <laughs>
여긴 뭘까? 개수대. 세제는 따로 있나? 이거 되나?
응.
어, 세제 나오네.
어, 있다, 있다.
나오는구나. 음.
혼나겠다, 혼나겠어.
<laughs> 죄송합니다. 각 개수대별로 다 있구나. 이게 손 씻는 것도 있어서 여기서 손 씻어도 되겠다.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그리고 이것도 있어.
이건 뭐야?
스마트 카라. 음식물 처리기.
스마트카라가 뭐야? 아, 이게 음식물 처리기야? 오, 재밌는 게 제일 중요해. 여기서 그냥 퍼가면 되는 거야?
응.
어, 이거는 공용 냉장고 같은데?
어, 맞아.
그래서 지금 개수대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 음식물 처리기가 총 두 개. 수, 수치랑, 어, 이런 것도 있다.
이거는 그냥 써도 된대, 돼.
아, 그냥?
응급키트. 뭐 다쳤을 때 그냥.
아, 뭐뭐 있는지 봐야지.
그냥 연고랑 밴드 같은 거.
연, 연고랑 종합감기약이랑 방수밴드랑 타이레놀이랑, 어, 홈키파랑 가스랑도 있고, 분수가스.
음. 사장님이 구비해 놓으신 것 같다. 일회용 수세미, 타올, 칫솔.
이 얼음은 파는 얼음이 아니라 그냥 올려둔 얼음이잖아.
<laughs> 어, 그냥, 어, 어, 어.
음.
어, 이거 레몬 뭐 이런 것도 있다. 분다버거인가 이거? 어.
쭉.
더 나가.
과자는 종류는 많진 않은데 그냥 인기 있는.
금액은 어딨지? 그리고 요거.
음.
내일 먹으려고 신청한 거.
내일 아침에 한번 먹어보려고 저희가 따로 신청을 했어요. 일 인분에 이천오백 원. 그 다음에 야외 분리수거장. 음. 나름 산책할 수 있는, 간단하게 산책할 수 있는 기, 길이 있긴 있다, 이렇게.
자.
그건 좋다. 어디 안에?
옛날처럼 물 안 들어.
일기예보에 나오지 않은 비가 갑자기 내려서 돌아다니는 걸 멈추고 우중 캠핑을 즐기겠습니다. 비 안 온다고 했는데 오늘.
맞아.
오늘 새벽엔 안 자네.
어, 새벽엔 안 와.
시간 다섯 시 반이니까 이제 밥 먹을까?
아, 배고파. 간단하게. 톡톡? 톡 다 녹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돼?
아, 맞아.
하.
쌀 좋아.
또 가다. 또 그냥. 하게. 아, 멋있.
아까 낮에만 해도 굉장히 더웠거든요. 힘들었는데, 와, 저녁 되니까 엄청 선선하고 이제는 추우려고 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비가 엄청 많이 온 이후에 딱 해가 지는 타이밍에 맞게 해가 그 비가 그치니까 구름이 확실히 멋있네요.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일단 설거지랑 샤워도 다 끝내서 게임을 하려고 지금 여기 닌텐도를 가져왔거든요.
육.
근데 닌텐도가 하도 안 해가지고 배터리가 다 방전돼서 일단 충전을 하면서 티비 좀 보면서 과자도 먹고 시간을 좀 보내려고 합니다.
어, 파이브지인가?
그럼 여기다 짜는 게 국룰이지.
와. 나온다.
카메라 한번 지금 차 안에서 놀려고 차 안으로 들어왔고요. 해가 지고 나서 엄청 쌀쌀해져서 차로 대피를 했습니다. 에어컨 이십이 도로 맞춰놓고 현재 오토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아침, 아, 점심에 도착해서부터 계속 틀어놨는데 현재 배터리는 육십구 퍼센트입니다. 아마 내일, 내일 아침쯤 되면은 배터리가 한 오십 중반 내지는 초반이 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두 개 다 눌러? 아, 한 개. 왜 나온다?
세게, 세게 눌러.
아, 야. 살짝 <laughs> 나갔어, 나.
예! 어제 저녁에 비가 오고 나서 새벽에는 추가로 비가 따로 오진 않았고요. 보다 너무 시원해서 새벽에는 온도가 십칠 도, 십팔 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쌀쌀하게 잠을 잘 수 있었고, 어제 하루 자면서 들었던 느낌은 여기 뒤에 보시면은 강이 있죠. 네, 뒤에 있는 강이 이렇게, 어, 수량이 많아져서 어, 소리가 상당히 크게 잘 때도 들리는 편이었습니다. 일정한 화이트 노이즈 느낌이라서 되게 꿀잠을 잘 수 있었고, 이 소리로 인해서 다른 사이트에서 들려오는 소리 아니면은 외부 도로에서 들려오는 차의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리, 이런 소리가 하나도 들리지 않아서 정말 잘 잘 수 있었습니다. 저번 캠핑 휘게포레스트에서 캠핑을 했을 때 송진 진액이라고 해야 될까요? 진액이 이 타프에 엄청 떨어져 가지고 타프 조금만 스치기만 해도 설탕물이 굳은 듯한 끈적끈적한 느낌이 엄청 강했거든요. 근데 어제 다행히 비가 갑자기 많이 와줘서 특별히 닦아줄 필요도 없이 쓸러 내려간 것 같습니다. 끈적끈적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이따가 저희가 어제 이천오백 원짜리인가 조식, 조식을 신청을 했어요. 조식 이따가 여덟 시 정도에 빵하고 스프하고 간단하게 사장님이 만들어서 줄 예정이라 그거를 먹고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이천오백 원짜리 조식입니다. 왜 이렇게 푸, 진짜 엄청 푸짐하다.
귀찮다.
이천오백 원짜리 직원 수저랑은 우리 걸 써야 되는 거지?
수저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어, 뜨거워.
음, 엄청 맛있다.
맛있어?
이렇게 잡아. 밑에 잡고 여기 이렇게 잡고.
어디? 여기?
음,
음!
엄청 맛있다.
엄청 진하다.
음, 맛있어?
응, 맛있다.
어디 여행 온 것 같아.
맞아.
해외로.
맞아.
집만 가까우면 자주 올 것 같은데 여기.
응, 이천오백 원에 해자 스프를 먹을 수 있어.
왜 이런 데는 항상 다 집에서 먼 거야?
맞아.
배불러서 아주 나른해. 이거 다 접어서 텐트 안에 넣어놓고. 이거 하나도 안 끈끈해 이제.
와우, 미쳤다.
엄청 깨끗하게 됐어.
미쳤다.
응.
진땀이 나고. 잘한다.
습기가 마를 때까지만 조금 쉬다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휴, 구름도 엄청 많이 꼈는데 이렇게 이렇게 뜨거워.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육 분, 이제 캠핑장에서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 밤새도록 틀었어요, 에어컨을. 의미 있다고 하기가 뭐한 게 저녁에는 좀 쌀쌀했거든요. 십팔 도? 십칠 도까지 떨어지는 날씨여서 에어컨이 아마 뭐 가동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았을 텐데, 어쨌든 저쨌든 어제 한 시부터 계속 공조를 틀어놨는데 현재 지금 육십 퍼센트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이백오십칠 킬로미터 찍히는 게 보이시죠? 현재 시간 열한 시, 저희는 철수를 마무리했고요. 어, 이제 당장 네 시간에 걸쳐서 한번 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집에 가야 하는데 하늘이 너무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막상 또 집에 가려니까 너무 아쉽고 그런데 어, 너무 만족스럽게 일 박 이 일 잘 보내고 돌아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어, 계곡도 예뻐졌어.
여기가 집만 가까우면은 음, 정말 자주 오고 싶을 정도로 관리도 꼼꼼하게 잘 하시고, 어.
자주 오고 싶어요. 사장님도 엄청 좋으시고. 맞아. 수시로 돌아다니세요, 진짜.
되게 뒤에 물소리가 크게 들려서 다른 소리가 안 들릴 정도로 크게 들려서 어, 너무 조용하게 잘 잤던 것 같아요.
맞아.
진짜 제대로 된 화이트 노이즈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맞아. 겨울에, 아, 가, 저녁엔 추웠어, 오히려 또, 그리고.
맞아, 또 쌀쌀했어.
응.
칠월에 이 정도인데,
그래서 강원도로 오나 봐요.
그러니까 또 막상 또 시원하네.
<laughs>
해발고도가 평창보단 좀 낮긴 한데 그래도 되게 시원한 것 같아요.
응, 응.
계곡이 바로 옆에 있어서. 그럼 저희는 집으로 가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감사합니다.